기독교 십이 사도 알아보기. 첫 번째 사도 베드로. 베드로는 십이 사도 중에 제일 먼저 사도가 된 첫 번째 사도입니다. 베드로를 상징하는 상징물은 열쇠로 알려져 있으며 예수님에게 직접 열쇠를 하사 받았다고 전해지며 그 열쇠는 천국으로 가는 열쇠이며 천국 입구를 지키는 문지기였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사도가 되기 전에 베드로는 어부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사도 안드레아스. 베드로와 형제라고 밝혀져 있으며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안드레아스의 상징물은 X자로 된 십자가이며 사도가 되기 전에는 베드로와 같이 어부였다고 합니다. 너무 침착한 성격 탓에 기록되어 있는 게 많이 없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도 대야고보. 그 유명한 요한의 형으로 알려져 있으며 사도 중 최고의 순교자라고 합니다. 대 야고보의 상징물은 순례자의 모자 순교자라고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 예수님이 더욱 각별히 대우했다고 전해집니다. 네 번째 사도 요한. 요한은 십이 사도 중 최연소로 사도가 되었으며 제일 오래 살아남은 사도라고 전해집니다. 십이 사도 중 베드로와 함께 예수님께 총애받는다고 전해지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불을 뿌리려고 했지만 혼났다고 합니다. 상징물은 뱀, 독수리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사도 필립보. 사도 필립보의 상징을 대표하는 것은 빵, 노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네 번째 사도 요한의 제자였다고 합니다. 그리스에서 선교 활동을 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사도 바르톨로메오. 나타나엘이 본명이라는 말도 있다고 전해지며 아르메니아에서 참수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산채로 칼에 의해 살가죽이 벗겨졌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그래서인지 세 개의 은색단도와 살가죽이 상징물이라고 전해집니다. 일곱 번째 사도 토마스. 사도 토마스는 자신이 직접 보고 겪은 것만을 믿는다고 하며 의심이 많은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상징물은 허리띠로 알려져 있으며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다고 전해집니다.
여덟 번째 사도 마테오. 사도 마테오는 천사, 종이, 펜을 상징물로 정해져 있으며 회계사 금융업자들의 수호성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사도 소 야보고. 사도 대 야보고와 동명이인이라고 전해지며 거의 행적이 알려져 있지 않다고 합니다. 상징물은 톱, 방망이라고 전해지며 이집트에서 복음을 전파했다고 합니다. 열 번째 사도 유다 타데오. 사도 유다 타데오는 관대하다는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도끼와 돛단배가 상징물이라고 전해집니다. 사도 소 야고보와는 형제 사이라고 전해집니다. 열한 번째 사도 시몬. 십이사도 중 열심당원이라고 불렸다고 전해지며 상징물은 톱 선박 십자가라고 합니다. 이집트에서 유다 타데오와 함께 포교 활동을 하고 다녔다고 알려져 있으며 흔히 톱을 들고 있는 것으로 많이 묘사된다고 전해집니다. 열두 번째 사도 마티아스. 먼저 사도 마티아스의 상징물은 도끼로 알려져 있으며 사도 마티아스는 예수님께 뽑힌 게 아닌 사람에게 뽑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티아스의 뜻은 주님의 선물, 하느님의 선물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기독교 열두 명의 사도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